81년생 닭띠고요.
네.
이분은 남편이 의심된다.
음,
자꾸 외박을 자주 하고 출장을 자꾸 가는데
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 이게 궁금하다고 문의를 주셨어요.
음. 남편이 좀 의심이 된다. 근데 그냥 출장을 가고 하면은 뭐 그렇게 의심을 안 하겠지. 뭔가 마음에서 조금 이상하게 조금 느껴지는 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런데 제가 알고 싶은 거는 이분하고 직접 대화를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결혼을 사실은 조금 늦게 한 것 같아요. 늦게 해서 아기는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기는 있는데 남편이 지금 빨리 안 들어오고 뭐 또는 이제 출장을 자주 간다 이랬는데 남편이 여친, 친한 사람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친한 사람이 있는 걸로 보이니까 조사를 좀 낱낱이 속속들이 하셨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분이 결혼을 늦게 한 감이 들어오면서 결혼운이 약한 분이 결혼을 하면 자식을 놓고 나니 남편이 원래 그래요. 자식 놓고 합의 드는 사람이 있고 자식을 놓고 부부지간에 헤어지고 깨지고 이별수 같은 사람이 있어요. 아기를 놓으면서 약간 이별살이 낀 것 같고 남편이 빨리 권태기나 조금 이렇게 가정에 조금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고 그러면서 친한 사람이 생겨서 외도 아닌 외도 바깥으로 도는 경향이 있으니까 일단은 이 남편하고 대화로 많이 풀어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 첫째는 이리저리 얘기를 싹 대화라는 것은 대놓고 내가 바람 폈어 누가 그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살살 구슬러서 얘기를 좀 하다가 안 되면 조사를 해야 되겠죠. 틀림없이 이분이 아기를 놓으면서 여친이라고 얘기하는 용어도 내 입이 좀 짜증이 나는데 여자가 생긴 것 같으니까 결론은 여자가 생겼다 이 말이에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